시냇물도 얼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는데요. 어떡해요? 너무 추워요. 12월 초거든요. 근데 벌써 한파주의보가 발령이 났고요. 물이 얼었어요. 이렇게 추워도 되는 거예요? 일단은 따뜻한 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 어떡해! 그래서 따뜻한 곳을 찾아갔습니다. 오, 뜨거워! <laughs> 따뜻하다 못해 땀까지 줄줄 나는 곳! 요즘 같은 추위도 잊게 할 만큼 뜨끈뜨끈하고 따끈따끈한 곳! 제대로 핫한 hot place 즐겨보시죠. 자, 뜨거운 기운이 느껴지시나요? 아직 아니죠. 비밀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첨성대 같기도 하고 뭐죠?
뭘까요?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이요, 경주입니다. 경주의 첨성대예요. 속으셨죠? 바로 양구인데요. 양구에도요, 첨성대가 있어요. 그래서 경주인지 양구인지 헷갈리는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첨성대, 갈수록 점점 더 궁금하시죠?
어딜까요? 찜질방인가요?
제가 따뜻한 곳 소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아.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첨성대는 과연 어떤 곳일까요? 지금 제 옷, 그리고 양머리 눈치채셨죠? 첨성대는 바로 불가마였습니다. 벌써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조금 뜨끈한 것 같아요. 일단 가서 몸을 좀 지져보도록 할게요. 첨성대 비밀은요, 불가마였어요. 글씨에서도 정말 뜨거운 게 느껴지죠? <laughs> 열기가 가득 느껴지는 불가마 속으로 다들 들어가시더라고요. 어머니 안 더우세요? 전 입구부터 되게 더운데 지금 왜 담요를 두르고 계세요?
예. 예. 이거 쓰고 들어가면 더 따뜻하니 좋아요.
담요를요?
예.
더 더울 것 같은데. 이 뜨거운 곳 들어갔는데 담요와 방석이 웬 말입니까? 일단은 어머니께서 노하우를 알려주셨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우, 따뜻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입구가 너무 뜨거워요. 안녕하세요. 아, 아우, 어우, 뜨거워! 엄살 아니에요. 진짜, 아니, 불가마 진짜 뜨거웠습니다. 아, 뜨거워!
왜 자꾸 나오세요?
진짜 너무 뜨거웠어요. 들어갑니다. 용기를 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 뜨거워요. 참으시면 돼.
와.
예.
이 정도는 딱 좋아요, 지금.
자.
너무 지금.
담요 왜 필요한지 알 것 같아요. 저러면 좀 시원하더라고요.
그렇죠.
추울 때 우리가 원래 담요를 하잖아요.
예.
더울 때도 담요를 해야 돼요.
오.
와. 담요로 열을 피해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의 불가마라고 하는데요. 섭씨 1300도 고열에도 견딜 수 있는 황등석과 황토, 몸에 독소를 빼는 효과가 있는 히말라야 소금으로 한 단씩 쌓아 올렸습니다.
오.
열기를 저장하기 위해 특별 공법으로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열기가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방석이 없으면 안 돼요.
너무 더워요, 어머니. 이렇게 불가마를 즐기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나이가 한 50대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애들 출산하고 이래가지고 몸이 막 여기저기 막 쑤시고 아플 때 이렇게 한번 와서 찜질하고 나면은 온몸이 다 개운하고 되게 시원해요. 5분에서 10분, 길게 있을 때는 한 10분 정도?
전 1분도 못 버티겠어요. 찜질의 고수의 기운이 느껴지시죠? 담요도 없어요. 마치 고행자처럼 이 열기를 고스란히 즐기시더라고요. 다시 봐도 대단하죠?
늙은 할머니는 못 버텨.
그럼요. 무리하면 안 돼요.
포기하셨네요.
아니, 첨성대가 우리나라 역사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뜨끈하게 몸을 지져주는 곳이라고 상상도 못했고 제가 땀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지금 땀 나는 거 보세요. 그리고 시원한 데 오니까 이 맛에 불가마를 즐기는 것 같아요. 양구의 백토도 유명한 거 아시죠? 양구 백토와 편백 나무향이 가득 나는 방도 있습니다. 다양한 온도와 컨셉으로 골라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 향이 참 좋을 것 같아요.
벌써 편안하게 누워 계셔요. 여기도 뜨겁지만 괜찮아. 오! 일단 여기는 조금 짠내가 나는 것 같아요. 소금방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런 게 소금인가? 알아보는 수가 있잖아요. 먹어봐야죠. <laughs> 짜다. 이게 바로 히말라야에서 온 소금입니다.
<laughs> 아, 진짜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정말 한 10초 잠들었습니다. <laughs> 누워만 있어도 땀이 조금 소글소글 맺혀요. 뜨끈하게 땀을 냈다가 시원하게 또 해야 되잖아요. 찜질방의 재미 다들 아시죠? 조금 춥긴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아름다운 경치에 빠졌습니다.
와.
여기서는요, 식혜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찜질방에 오면 먹는 즐거움이 있고요, 땀 빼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여기는 눈의 즐거움도 있어요. 경관 보세요. 역시 양구는 경관이 요거요, 요거. 양구 한반도 섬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경, 따뜻한 곳에서 식혜 마시면서 이 겨울 웬 호강일까요? 자, 이번에도 땀 빼러 춘천으로 갑니다. 지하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끝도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분명히 날씨가 추워서 찜질방 투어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긴 터널에 왔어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옥갱도예요.
옥갱도가 뭐예요?
옥을 캐낸 동굴이었어요.
땅속에 묻혀있던 옥을 캐던 곳, 벽면마다 옥 원석이 있습니다. 옥 기운이 넘치는 옥 터널이더라고요. 여기는요, 겉과 속이 다른 곳이에요. 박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동굴이에요.
진짜 동굴 같아 보여요.
맞다니까요. 진짜 동굴입니다. 옥을 찾기 위해 발파 작업을 했던 동굴인데요. 왠지 지금도 잘 찾아보면 옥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laughs> 선생님, 건물 안에 들어오니까 진짜 동굴이 있어요. 이 동굴 안에서 다 옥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지금도 묻혀져 있어요.
지금도요? 있으면 좀 가져가면 안 되나요?
한번 파보시면.
<laughs> 어디 옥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랑 여기랑 다르시죠? 보세요.
보세요. 진짜 옥이에요.
색이 좀 달라요.
네. 이렇게가 옥 맥인 거예요.
오,
세계에서 유일하게 연옥을 캘 수 있는 곳입니다. 춘천의 자랑인데요. 매장량도 굉장히 많아요. 매일매일 캐고 캐도 한참 캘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네, 지하 450m 옥 암반에서 생산되는 옥 정수라고 하는데요. 맛은 과연 어떨까요? 아니, 약수터에서는 이렇게 많이 먹어봤지만 동굴에서는 또 이렇게 이걸 약수물, 옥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옥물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까요? 부드럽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막 일반적인 약수가 아메리카노라면 카푸치노 같은 느낌? 옥의 좋은 기운까지 온몸으로 전해지는 기분인데요. 마음껏 마시고 이 물로 목욕도 할 수 있대요. 여기선 옥의 원석도 이렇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옥 원석 의자예요.
오.
수리수리 마수리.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제 앞에는요, 옥과 휴대폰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빛이 보이게 될 거예요. 보였다? 보이죠? 없어졌다.
뭐예요?
아니, 일단 시키긴 해서 했는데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무슨 원리예요, 이거? 빛의 투과성이 좋은 연옥이라서 그렇다고 해요. 땅속 깊은 곳에서 어쩜 이렇게 영롱하게 빛나는 보석이 됐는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좋다. 이게 온통 옥이에요. 여기 있으면요, 따뜻한 옥의 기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옥, 저기도 옥, 진짜 옥에 갇힌 기분이었습니다. 옥에 갇혔어요. 이게 진짜 제대로 옥의 기운을 즐기는 방법입니다. 또 눈이 스르르 감깁니다.
그냥 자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계속해서 제가 찜질방 패션을 보여드리는데요. 이번에는요, 귀하디 귀한 옥이 엄청 많은 곳입니다. 옥의 기운 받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트인 찜질방 실내 공간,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찜질을 하는 이유는 정말 많은 효능이 있어서잖아요. 옥이 주는 또 찜질의 효과는 또 다를 것 같거든요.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낮은 온도에서도 원적외선을 많이 방출을 해요. 그래서 세포 깊숙이 자극을 해서 저 깊은 곳에서부터 낮은 온도에서도 땀을 많이 나오게 합니다. 아주 개운해지게 만들죠, 사람을. 그게 옥의 효능입니다.
이제 제대로 즐겨봐야겠죠?
여태까지 정말 뜨끈한 곳에 갔잖아요. 이번에는 저온방이에요. 29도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옥의 한번 느낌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옥으로 만든 그야말로 옥찜질방입니다. 바닥도 옥이고요, 천장도 옥이고요, 사방이 옥입니다. 실컷 봅니다.
명상의 시간을 가져야겠어.
옷도 옥색깔이네요.
그럼요.
제가 지금요, 누워있는 게요, 그냥 누워있는 게 아니라 옥의 기운을 잔뜩 느끼기 위해서 누워있는 거예요.
참 편안해 보여요.
보통 어머님들 보시면 옥 반지, 옥 팔찌 하잖아요.
그럼요.
저는 오늘 그냥 옥 위에 누워있어요. 옥의 기운을 잔뜩 받기 위해서. 저요? 건강 챙기러 왔어요.
지금 식혜 먹으면서 건강 챙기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일수록 더욱 생각나는 것, 뜨끈뜨끈 따끈따끈 추위도 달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데요. 여러분 모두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